웨이트 트레이닝 덤벨 스캡션 운동 영상입니다. 덤벨 스캡션 실습할 근육 부위 상지부 극상근 운동입니다. 덤벨 스캡션 운동 순서입니다. 주동근으로는 극상근을 사용하고 보조근은 삼각근을 활용합니다. 주의점으로는 스캡션 동작 시 덤벨을 어깨 라인보다 높게 올리지 않습니다. 올릴 때 승모근으로 올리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양손에 덤벨을 든 상태에서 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서서 팔을 몸 옆으로 내려줍니다. 몸과 팔이 삼십 도 각도로 이루도록 어깨 높이보다 약간 밑으로 올렸다 내려줍니다. 양쪽 손바닥이 마주보도록 잡고 팔꿈치는 살짝 구부려줍니다. 다시 저항을 느끼며 덤벨을 내려줍니다. 운동 강도에 따라 같은 동작을 반복해줍니다. 지금까지 상지부 극상근 덤벨 스캡션 운동 방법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